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사람들 처음, 네, 처음 봤을 때 서로 자기소개하면서 고향에 대해서 얘기하는 적 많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 고향에 대해서 저는 질문을 받으면 항상 제주도에서 왔다고 얘기를 하겠죠. 그럼 이 제주도에서 왔다고 했을 때 제주도에서 왔다는 말을 들은 사람은 깜짝 놀라면서 제주도 사투리 한번 해봐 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제주도에 대해서 재미있는 사례를 많이 갖고 있는데요. 어, 한국전쟁 당시에도 한 사령관은 이제 통신 장비를 뺏기자마자 모든 통신병을 제주도 사람으로 바꾸어서 북한군이 도청을 할 수 없도록 어, 대처를 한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제주도 말은 표준어와 많이 다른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 일부 언어학자들은 이제 제주도 사투리를 제주어라고 명명을 하면서 이제 또 다른 언어로 취급을 하기도 합니다. 그럼 제주도는 이제 왜 그렇게 표준어와 다른 특징을 갖게 된 걸까요? 이거는 이후에 제주도의 지리적인 특성을 살펴보면 알 수 있는데요. 제주도는 일단 십일 세기 고려의 언어 특징을 많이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제주도가 지리적으로 섬이고 바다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독특하게 언어가 발전을 하고 그 다음에 그만큼 언어 발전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이제 언어학자들이 중세국어에 대해서 연구할 때 제주도 언어를 많이 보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느린 제주도 발전으로 이- 어, 언어로 언어 아, 표준어와 다른 제주도 언어의 특징으로 인해서 제주도 언어로 영화를 찍은 지슬이라는 영화에서는 한국어지만 제주도 사투리로 배우들이 연기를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국어 자막을 다는 웃기지만 웃을 수만 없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영화 개춘할망이라는 영화에서 이제 십이 년 만에 이제 재회를 한 이제 할머 손녀를 제외한 할머 아, 재회한 할머니의 이제 사례를 담고 있는데요. 이때 이제 한 엑스트라로 등장한 할머니가 아주 유창한 토종 뭐 제주도 제주도 사투리를 구사합니다. 김고은이 실수로 미역을 밟자마자 할머니가 이 대사를 치는데요. 이거는 네이버에서 개춘할망 티저 예고편 마지막 부분에서 볼 수 있는데 이게 왜 제주도가 어, 표준어와 얼마나 다른지 볼 수 있는 극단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걸 해석하면 이렇게 이제 미, 미역을 왜 밟냐, 그게 널 보면 밟기라도 하느냐라는 언어로 바꿀 수 있는데요. 이때 볼르다는 밟다, 몬딱은 세 번째 줄에 몬딱은 몽땅, 그다음 문대기다는 뭉개다의 의미를 가지게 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표준어와 사뭇 다른 우리 제주어, 제주어를 이제 처음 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이야 할 수 있는데 어, 제가 쓰는 어, 친구들과 쓰는 제주어 중에 어, 세 가지를 뽑아서 가장 실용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친구와 쓰는 제주도 사투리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는 니은 받침, 맨, 젠 이렇게 세 가지로 쓰입니다. 이 세 가지는 이제 단어가 아니라 이제 어간의 뒤에서 붙여 쓰는 어미인데요. 이 세 가지는 어, 칠십 대, 팔십 대의 토종 사투리부터 십 대, 이십 대에 이제 저희 세-, 신세대 사람들도 순화된 제주어를 쓰면서 많이 사용할 수 있, 사용합니다. 니은 받침 같은 경우에는 과거형을 만들어줍니다. 했어는 헨, 뭐 잤어는 잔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가운데 엇이 붙으면 엇을 언으로 바꿔서 사용을 합니다. 밑에 활용예를 보시면 뭐 밥 먹언 이렇게 하면서 밥 먹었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먹언 하고 먹었다고 어, <laughs> 대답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맨은 진행형을 얘기를 합니다. 하고 있어는 하멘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때 어간 먹처럼 기역이 붙어 있다면 먹으멘 가운데 을을 붙여서 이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뭘 하고 있느냐, 아니면 남 보고 뭘 하고 있니 이렇게 말을 쓸 수도 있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젠입니다. 상대방의 의도를 물어봅니다. 할래는 하젠, 뭐 먹을래는 먹젠 이렇게 하는데, 뭐 맨이나 니은 받침처럼 뭐 을을 붙인다던가 엇을 언으로 붙인다던가 어간의 형태 상관없이 젠만 붙이면 쓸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어, 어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제주도 언어 배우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제주도는 특징이 또 하나 있습니다. 세대 차이별로 제주도 말을 쓰는 그 정도가 다 다르다는 것인데요. 특히 칠십, 팔십 대 이제 뭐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부터 십, 사, 하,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는 토종 사투리고, 그 다음에 십 대, 이십 대는 거의 표준어를 씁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어, 모르는 거 있으면, 모르, 어, 모르는 거 있으면 이제 주변에서 물어보는데 저도 모르는 경우가 많을 정도로 이제 토종 사투리를 구사하기 힘든데요. 그건 이건 다 왜 그럴까요? 이건 다 제주도의 역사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제주도의 사삼 사건인데요. 군사 토벌 작전을 위해서 이제 정치적인 이유로 군사들이 왔을 때 당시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였던 분들은 이제 표준어를 꼭 썼어야 됐고, 표준어를 들으면서 자랐던 당시 아이 세대들, 지금 기성세대들은 전부 다 육지로 떠나게 되면서 제주도에 계승이 되지 않고, 그렇게 해서 제주도어는 상당히 듣기 힘든 언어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유네스코에서는 가-, 상당히 사멸 직전에 치명적 위험이 사투리로 분류가 되기도 합니다. 어, 이거는 이제 제주도 사투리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거는 제가 이제 어머니와 할머니 이렇게 세대별로 전화할 때마다 이제 느끼고 있는데요. 어머니와 전화를 할 때는 제가 들을 수도 있고, 그다음 제주도 사투리로 말을 하면 잘 통하는 등의 이제 유창하게 구사를 할 수 있는 반면 할머니와 전화를 하면 이제 이게 무슨 말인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말들을 쓰기도 하는데요. 보기만 해도 상당히 머리가 아프죠. 이거를 전화로 듣게 되면 상당히 어, 집중을 안 하면 어 맞습니다게 하면서 <laughs> 그냥 얼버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제주도 사투리 많이 어렵고 사라져가지만 상당히 재미있는 언어입니다. 아까 저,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어미, 니은, 멘, 젠 이렇게 세 가지만 기억하고 제주도 여행 한번 갔었, 갔었을 때 어, 한번 어, 저, 저 제주도 사람 저 어미 쓰네 하면서 제주도 여행을 한다면 조금 더 재미있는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